연봉이 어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못 받아도 800만 원은 넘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달에 병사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만 원을 받는 거네요?
그렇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 미군 방산업체를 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등학교 때 건너가서 이민을 해가지고 국적은 바뀌었습니다.
네.
저는 첫 번째로 미군에 입대를 했었고, 이제 미군에서 훈련을 하는 동안 제가 비밀인가 자격을 얻고 주특기에 따라서 방산업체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지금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국적은 미국인데 미군을 또 갔다 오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미 육군에 계셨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몇 년 정도 근무를 하신 거예요?
계약 기간은 6년이었는데 전 주특기를 한번 바꾸는 시간이 있었고 처음 첫 2년만 현역이었고 나머지 이제 계약 기간은 4년은 reserve로 있었습니다. Reserve는 이제 한국은 예비군이 훈련만 때에 따라서 받고, 사실 예비군이라 한국에 생각하면은 그냥 현역은 아닌, 이제 미국 예비군은 사실 두 가지로 나뉘는데 주방위군하고 그냥 일반 reserve로 나뉘는데요. 주방위군은 땅이 워낙 크다 보니까 각 주마다 뭐 물난리가 터졌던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동원할 주의 그 군대가 필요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는 직장을 똑같이 다니되 다만 한 달에 4일에서 이틀 정도 훈련을 하고 1년에 긴 2주짜리 그 훈련이 있어요.
어, 네.
캠프 훈련. 그거를 1년의 과정 동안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 그럼 어쨌든 reserve, 그러니까 예비역이라고 해도 미국에서는 사실상 예비군도 어느 정도 활동을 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한국에 대비해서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월급도 나오나요? 예비군도?
네.
진짜요?
네, 월급 나옵니다. 저는 E4였는데, E4라고 하면은 이제 사실 E3부터 미국에서는 무슨 그 부사관 계급으로 쳐줄 수 있는데
네.
아, 네네.
E3, E4면 상병에서 병장에 해당하는 그 정도 계급입니다.
아, 병장, 미 육군 병장을 하셨다, 이렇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이등병으로 만약에 이제 시작을 하면은 뭐 병장까지 보통 얼마나 빨리 달 수 있나요?
네네. 이게 처음에 아예 계약을 할 때 나는 부사관이 될 거야 해서 부사관 계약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내가 대학 졸업장이 있다, 예를 들어서 대학 졸업장이 있으면 4년제 대학 졸업장이 있으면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장교로 들어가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네.
바로 OCS라고 Officer Candidate School이라고 이제 장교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 그냥 일반 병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대학 졸업장이 있기 때문에 사실 E4를 처음부터 줍니다.
네. 네.
이제 그 계급 E5부터 부사관이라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를 리더 계급이라고 해요.
아,
음.
이제 E5부터 자기 밑에 병사들이 있고 좀 관리를 해야 되는 매니저급 계급이라고 그때부터 시작하나 보시면 되죠.
음, 아, 아,
초급 간부 E5.
요즘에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직업군인들에 대한 처우 개선 문제가 굉장히 좀 화두가 많이 되고 있어요.
어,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많이 들으셨죠?
네.
어,
하사 같은 경우는 실수령 금액이 한 달에 167만 원, 소위는 170여만 원을 받고요. 2025년부터는 병장이 200만 원을 이제 받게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병장과 어떤 그 간부 간의 오히려 역전 현상이 생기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간부들이 굉장히 많이 탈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역률도 굉장히 높은데 지금 미군은 어느 정도 대우를 받나요?
네네. 한국은 병장까지는 의무복무로 있으니까 사실 수당이 많이 안 붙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뭐 관사라든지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집이 대전인데 저 멀리 제주도에서 훈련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대전에 있던 제 삶의 터전을 버리고 지금 제주도 훈련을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제주도에서 사실 내가 집이 있었으면 내 집세도 내야 되고 뭐 월세였던지 전세였던지 내가 빚이 있던지 아무튼 갚아나가는 매달 금액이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미군에서는 각 지역별로 워낙 땅이 크니까 차등을 주면서 이제 우편번호에 따라서 지급을 해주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지역이 샌디에고인데 샌디에고 우편번호를 집어넣고 제가 훈련을 간다. 이제 그 훈련을 가 있는 동안만큼의 제가 집세를 못 내고 일을 해야 되는 거를 커버를 다 해줍니다.
아, 그냥 국가에서 자기 원래 살던 집 지금 어차피 그 어쨌든 군대 때문에 지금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 나가는 돈까지도 국가에서 다 해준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실은 제가 샌디에고에서 월 1,000을 렌트를 내고 있던지 그러니까 월 집세를 내고 있었다. 그런데 물가가 높은 지역이다 보니 제가 2023년도에 정확하게 기억하는 바로는 병장 계급만 해도 한 달 훈련을 간다. 제가 한 달 훈련에 대한 기본 금액이 나오고 그 외 다른 수당도 위험수당 같은 게 있으면 당연히 붙고 하지만 집세만 해도 한화로 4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오, 내준다.
와, 그것도
그러니까 월세가 1,000불, 1,000불이면 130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게 월세가 400만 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군대에서 너가 사는 지역이 비싸지? 그러면 내가 우편번호에 따라서 너한테 기본적으로 한화로 400만 원 정도는 그냥 줄게. 그게 제 월급이랑 같이 나오니 제 월급과 그 영어로는 BAH라고 해요.
음,
Basic Allowance for Housing인데 집값을 주는 거예요. 집 문제가 워낙 크다 보니까
어,
그러면은 네. 미군 병사들은 그 이등병부터 병장까지 그 본봉만 치면 얼마를 받아요?
본봉만 치면 한화로는 약 한화로 한 350만 원 정도 받은 것 같아요.
병장 계급 때.
네. 이등병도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이등병도 한화로 250만 원 정도 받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플러스해서 뭐 집값 뭐 150만 원이든 400만 원이든 나오는 거 다 주고 또 그 외에 수당까지 하면 얼마 정도 더 받나요?
네. 네. 아무리 못 받아도 800만 원은 넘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쨌든 한 달에 병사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만 원을 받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근데 이제 살짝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가 저쪽은 병사가 다 직업군인입니다.
네.
그쵸. 모병제니까.
네, 맞습니다.
그죠?
와, 그러면은 연봉이 1년치를 다 합치면 병사 하셨을 때 어느 정도 됐던 거예요?
네. 네.
대략.
이건 파병을 갔을 때 혹은 근무를 했을 때 그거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네네.
한화로 연봉 1억 2천 받는 사람만큼 받아도. 그렇다고 이제 또 군인한테는 세금 혜택이 조금 더 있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세금을 덜 내군요.
네. 그 뒤로 세금이 내는 게 거의 없던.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reserve 예비역이 되면은 그 다음 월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사실 일한 만큼 그냥 그대로 받습니다. reserve를 했다고 더 줄어들거나 하는 건 아니고 reserve인 상태인데 파병을 갔다 똑같이 나오고요.
아,
아니면 reserve인데 내가 이틀, 일주일, 이주일 훈련을 갔다. 그럼 딱 그 시간만큼 현역 때만큼 똑같이 나옵니다.
그냥 일수로 따져가지고 그냥 자기가 돈 벌고 싶으면 그럼 또 훈련도 갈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거네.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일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내가 택시기사를 하든 아니면 IT 기업에서 내가 고객을 받든 그런 것들을 심지어 기업에서도 당신 훈련 가 있는 동안 우리 기업은 당신이 reserve 훈련 가서 받는 금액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못 다니지만 훈련 가 있는 동안 우리 다 커버해줄게.
네.
월급 그대로 줄게.
아, 월급도 그대로 나오고 그 회사에서. 그럼 근데 그 회사에서는 좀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잘 갔다 오라고 하는 편이고, 뭐 존중이나 예우나 그리고 또 이 금액에 밖에, 그러니까 내가 이 신분을 유지하고 있는 것만으로 해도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존중해줍니다.
네.
와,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병사, 부사관, 장교 계층이 딱 나뉘어가지고
네네네.
예를 들면
군 생활을 몇 년을 하든 부사관은 장교가 절대 될 수 없고 병사는 뭐 부사관이 될 수 없고 신분 이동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럴 거면 다시 재입대를 하든지 신분 전환 제도를 이용해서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미국은 그러면은 오래 근무하면 할수록 더 위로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시스템이.
사실 못 된다기보다 자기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내가 돈이 이만큼 더 필요해라는 것보담도 나는 내가 직업의식이 있어서 군인을 더 잘 해내고 싶다. 군인 임무를. 그러면 거의 병사에서 부사관 이렇게 쭉쭉 진급을 해나가고요. 다만 이제 원래 기본 본봉이 많다 보니까 내가 굳이 이 정도도 만족하는데 E4에서 병사에서 부사관 가서 다른 사람 관리를 굳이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급을 이제 거부합니다. 다만 중대에서는 소대에서는 E4인 사람들을 빨리 키워내고 싶겠죠.
아.
부사관은 E1부터 E 쭉쭉 숫자가 올라가요.
네.
근데 officer는 O1부터 시작하는데 부사관을 쭉쭉쭉 해가지고 뭐 E9, E10, 상사, 원사까지 달았다.
아.
다시 officer로 들어갔다. 그럼 O1부터 시작합니다.
아, 그럼 다시 막 뭐 호봉을 쳐서 월급을 올려주고 그런 건 없나 보네.
다른 수당이 붙긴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네.
큰 유의미한 그건 아니다.
네, 본봉에서는.
그러면은 장교들은 월급을 얼마를 받나요? 미군 장교들은?
제가 가장 최근에 들은 바는 전 이제 병사를 하다가 제대를 했지만 병사 2명, 그러니까 딱 저 정도의 사람 2명보다 더 많이 받는다고 들었습니다.
오, 아, 병사 한 2명 합친 정도 월급을 받는다.
그보다 더 많이 받는다고 봅니다.
그거보다 더 많이.
네.
그럼 아까 병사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만 원 돈을 받는데 그러면 장교는 거의 뭐 한 1600, 뭐 2000 가까이 받는다는 거네요?
네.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본봉으로 치면 거기서 또 나뉘고 거기서 이제 수당이랑 이것저것 다 해서 한 2000 가까이 받는 거겠지만.
네. 이제 처음부터 내가 O1으로 해가지고 그걸 받는 건 아니겠지만 대신에 이제 O1, O2, O3가 되면 중위 대위 하면은 거의 다 파병을 나가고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임무에 본격적으로 투입이 돼요.
아.
그 순간부터 온갖 위험수당, 파병수당 딱딱딱딱 다 따라붙어서 듣기로 1600도 하나 1600이니까 그보다 더 많을 겁니다. 훨씬.
그러면은 그 파병을 가면 아까 뭐 그 금액이 많이 달라진다 그랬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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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병사가 아까 800 받았잖아요. 파병 안 갔을 때.
네.
파병을
가면은 얼마 정도 받는 거예요?
1000 뛰어넘습니다.
아, 그럼 파병 수당이 또 한 달에 몇백 정도 더 붙는 거예요?
네. 못해도 2000불 이상 받습니다.
아, 그럼 진짜 미국에서는 진짜 군대만 가도 소위 말해 좀 집안을 일으킬 수도 있겠네요. 진짜 부자가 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이민자들이 미국에서 배경이 없으니까 처음에 집안을 세우려고 스스로 나이가 많든 적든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이민자들이.
그러면 그 미군 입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미국인만 입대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그렇기는 한데 영주권이 있으면 영주권 이상 일단 기본적으로 입대를 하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지금은 없는 프로그램인데 MAVNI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MAVNI라는 프로그램은 2015년도까지 열렸었어요.
그건 뭐예요?
군의 중요한 인재를 외국 사람들도 똑똑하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니 이 풀에서 군의 중요한 인재를 끌어오자.
아, 그러니까 어쨌든 외국인도 입대를 받아주겠다.
맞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이제 미국 국방부의 허락이 떨어진 하에 지원을 받는 데가 있어요.
아,
보통 그러면 뭐 간호사, 간호특기, 간호사 했던 분들, 그다음에 외국어. 그러니까 미국은 전 세계로 파병을 가니까 각 나라마다 쓰는 언어가 달라서 소수 언어에 능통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사실 외국어 특기로 하자는 게 매분이의 주 핵심이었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뭐 그냥 이제 보병을 뽑고 총알바지를 쓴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오, 네네. 아무래도 자국민보다는 외국인을 거의 용병 개념 갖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라는 이야기도 들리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매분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게 제일 쉬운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그 외국인이 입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어쨌든 그렇게 들어와도 월급은 다 똑같이 어쨌든 받을 거고.
맞습니다. 매분이 프로그램이 기를 쓰고 사람들이 들어가려는 이유가 군대가 힘들고 돈을 많이 주고 이런 장점 단점을 다 차치하고 나는 미국에 살기 위해서 시민권이 필요해.
네.
뭐 결혼 이런 것들이 제일 빠르지만 다 모든 거 다 포함해도 이 프로그램만큼 빨리 시민권 주는 데는 없어요.
네.
오케이.